강한 국가는 군을 정치에서 분리할 줄 아는 나라입니다. 55년 전방 철책선에서 소대장으로 근무했던 한 노병의 절규입니다. 군인은 왜 어떤 명령에도 목숨을 걸고 적진으로 뛰어드는가? 군인은 명에살고 명에 죽기 때문입니다. 전장은 토론의 공간이 아닙니다. 명령의 정당성을 묻는 순간 부대는 무너집니다. 그래서 강한 군대의 힘은 판단이 아니라 복종에서 나옵니다. 부하는 명령을 완수하고 책임은 오직 명령을 내린 최고지휘관이 집니다. 역사적 법적 책임까지 말입니다. 이것이 군의 엄중한 질서입니다. 지휘관은 말합니다. 책임은 내가, 영광은 하급자에게. 군인에게 정치적 판단을 강요하는 국가와 사회는 스스로 안보의 뿌리를 무너뜨리는 길입니다. 군인의 복종을 존중합시다. 그것이 국가 안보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사장학바이블.